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갑자기 핸드폰을 들었어요. 언박싱. 언박싱 하려고 <laughs> 혼자서 그냥 뜯어봤다가 음, 어, 갑자기 <laughs> 이건 찍어야겠다. 어, 이 그림이 되게 마음, 마음에 드네요. 이건 제가 주문한 게 아닌데, 음, 근데 좀 의미 부여를 하고 싶은 게 여기 오시는 회원분들이 이집트인의 바틀 삼십구 번을 많이들 고르세요. 그리고 <laughs> 제가 이 바틀을 좀 어려워하긴 하지만 저한테도 아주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바틀이어서 어, 이 구매는 <laughs> 회원분 중에 한 분이 오라소마 타로 카드를 갖고 싶다고 하셔서 오라소마 타로 카드를 갖고 싶다고 하셔서 음, 어, 근데 그거 이렇게 영국에서 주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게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겠어요. 어디서 온 거지? 이게 어디서 온 거지? 네, 저는 의외로 아주 많이 허당이랍니다. 뉴질랜드에서 왔어요. <laughs> 주문할 때도 몰랐다는 거지. 그리고 아, 근데 배송비가 좀 많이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랑 친한 친구한테 음, 또 이 공부를, 오라소마 공부를 같이 하고 있는 친구에게 어, 그 전에 타로 카드 갖고 싶다고 이야기하는 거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음, 구매했냐고 물어보고 갖고 싶다고 해서 와, thank you. 그럼 같이 주문해줄게 한 다음에 배송비를 쉐어하기로 하였어요. 이게 새로, 새로 된 버전이 이러하고 저는 기존에 저의 오라소마 타로 카드를 가지고 있어요. 음. 상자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상자가 저 위에 있다. <laughs> 그리고 어, <laughs> 이거, 이거는 오라소마를 하는 친구들이 기존에 있는 타로 카드가 백십 번, 뭐 백십이 번까지만 그림이 있어서 그래서 저도 백십 번과 백십일, 백십이 번 그림이 없거든요. 어, 기존 카, 아주 오래된 버전은 백구 번까지 카드가 있고 그래서 뭐 whatever. <laughs> 음, 뒤에 새롭게 나온 카드들을 무료로 주었어요. <laughs> 요거 무료 신청이 가능한 카드들이어서 어, 기존의 카드를 샀는데 요 뒤에 번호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주문을 했고, <laughs> 착하죠. 그리고 <laughs> 그럼, 그럼 이거 원래 내 거였고, 이거는 친구들 주려고 주문한 거고, <laughs> 이것도 내 거 아니고 우리 회원 거고, 이것도 내 친구 거고. <laughs> 그러면서 나는 셋이서 배송비를 쉐어하고 <laughs> 이거 받을 때 밥을 얻어 먹으려고요. <laughs> 그리고 아니, 저도 하나 주문했어요. 요거는 칠십이 엔젤과 연결된, 어, 북이에요. 그래서 칠십이 엔젤의 그림들이 있고, 이제 뭐 더 없나요? 에이, 언박싱 하기 잘했다. 없다고? <laughs> 와, 없어. <laughs> 칠십이 엔젤 카드가 있을 거라고 기대했는데 진짜? 없, 없어? <laughs> 없어. 그래서 요 저는 손이 두 개이므로 하나는 카메라를 켜고 있고 <laughs> 응, 카메라를 쥐고 있고 하나는 이 책을 쥐고 있으니까 이 랩을 뜯으려면 발을 써야 되는데 그건 우아하지 않으니까 <laughs> 요 북에 대한 내용으로 언젠가 또 빠르게 만나요.